세호가 문구점에서 500원짜리 지우개 한 개를 사려고 합니다. 100원짜리 동전이 4개 있고요. 50원짜리 동전은 5개 있고 10원짜리 동전은 5개를 갖고 있을 때 지우개의 값을 지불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우선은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요. 우선은 100원짜리를 다 써보자고. 자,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게요. 100원짜리를 다 쓰면 얼마가 된 거냐면 100원짜리는 4개를 썼어요. 4개. 100원짜리는 4개를 썼고요. 자, 그럼 400원이니까 100원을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그렇죠? 100원을 만드는 데 있어서 50원짜리 2개를 쓸 수도 있어요. 이렇게 50원짜리 2개를 쓸 수도 있겠죠. 자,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50원짜리 2개 말고 100원을 만드는데 50원짜리 1개랑 그 다음에 10원짜리 5개랑 해서 만들 수도 있겠죠. 50원짜리 빵개 쓸 수 있을까요? 50원짜리 빵개? 그러면 10원짜리에서 100원을 만들려면 10개가 필요한데 5개밖에 없잖아요. 자, 그래서 이거는 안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100원짜리를 4개 냈을 때 50원짜리 2개, 또 50원짜리 1개랑 10원짜리 5개랑 이런 방법밖에 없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또 100원짜리를 3개 내는 상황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100원짜리 3개 냈을 때 300원이니까 200원을 만들어야 돼요. 그럼 50원짜리가 4개를 내주시면 되겠죠. 50원짜리 4개 내주면 200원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또 50원짜리를 3개 내보겠습니다. 3개 내면 어떻게 되겠어요? 150원을 내는 거니까 50원을 더 내면 되겠죠. 그러면 10원짜리는 5개를 내주시면 되겠죠. 자, 50원짜리를 2개 내볼게요. 2개 내면, 자, 지금 300원에다가 100원이니까 400원을 냈고요. 이제 100원을 더 만들어서 내야 되는데, 10원짜리는 5개밖에 없으니까 이건 만들 수가 없습니다. 10원짜리가 10개가 없잖아요. 그쵸? 자, 그래서 얘도 두 가지가 있겠네요. 이렇게. 여기까지 됐을까요? 자, 이번에는 또 100원짜리를 이번에는 2개 내보겠습니다. 2개 내면 200원을 냈으니까 300원을 만들어야 된다고요. 50원짜리가 최대 몇 개 있어요? 50원짜리가 5개 있어요. 자, 그러면 300원을 만들려면 50원짜리 5개를 다 쓰고, 그러면 250원이에요. 50원만 만들면 되는 거니까 10원짜리 5개. 이렇게 내는 방법밖에 없죠. 그쵸? 50원짜리 이제 4개 내면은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자, 여기 봐봐요. 200원이니까 이거 300원을 만들어야 되는데, 여기에서 50원짜리로 200원을 만들었고, 10원짜리로 100원 만들 수가 없죠. 안 되죠. 자, 그러니까 이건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나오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가 나오는 거야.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제 없습니다. 왜냐면 100원짜리가 한 개 냈으면 400원을 만들어야 되는데 50원짜리는 최대 몇 개밖에 없어? 5개밖에 없어요. 150원은 어떻게 만들어요? 그쵸? 250, 여기가 250원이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나오지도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5가지가 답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경우의 수는 5개입니다.